12장. 그때 예언자 나단이 여호와의 보내심을 받고 다윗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였다. 어떤 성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양과 소를 아주 많이 가진 부자였고 다른 한 사람은 자기가 사서 기르는 어린 암양 한 마리밖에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암양은 온 가족의 애완동물이 되어 식구들과 함께 같은 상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인은 마치 자기 딸처럼 그 양을 부둥켜 안고 귀여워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 부잣집에 손님 한 분이 찾아왔었습니다. 그러자 그 부자는 자기의 양과 소는 아까워서 잡지 못하고 한 마리밖에 없는 그 가난한 사람의 암양을 빼앗아다가 그것을 잡아서 손님을 대접하였습니다. 이때 다윗은 크게 격분하며 말하였다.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지만 누구든지 그런 짓을 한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한다. 그는 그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그런 짓을 했으니 그 새끼 양의 4배를 그에게 배상해 주어야 한다. 바로 그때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왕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고 사울의 손에서 너를 구출해 내었으며 사울의 궁전과 그의 처들을 너에게 주었고 또 이스라엘과 유다를 너에게 맡겨 다스리게 하였다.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다면 내가 너에게 더 많은 것을 주었을 것이다. 그런데 어째서 너는 나 여호와의 법을 무시하고 이런 끔찍한 일을 하였느냐? 너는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았다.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처로 삼았으니 칼이 네 집에서 영영 떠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내가 네 집안에서 너에게 미칠 화를 불러일으키고 또 내가 보는 앞에서 네 처들을 너와 가까운 사람에게 주겠다. 그가 밝은 대낮에 네 처들을 욕보일 것이다. 너는 그 일을 몰래 해치웠으나 나는 이 일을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보는 앞에서 대낮에 행할 것이다.
그러자 다윗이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하고 나단에게 자기 잘못을 고백하였다. 그래서 나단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여호와께서는 왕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왕은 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왕이 원수들에게 여호와를 경멸하고 모독할 기회를 주었으므로 왕의 아들이 죽게 될 것입니다. 나단이 집으로 돌아간 후에 여호와께서는 우리아의 처가 다윗에게서 낳은 아이를 심한 병에 걸리게 하셨다. 그러자 다윗은 자기 방으로 들어가서 그 아이를 살려달라고 여호와께 빌며 금식하고 밤새도록 방바닥에 엎드려 있었다. 그때 나이 많은 신하들이 그에게 가서 일어나 함께 식사하자고 권했으나 그는 거절하였다. 그러던 중 7일 만에 아이가 죽었다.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은 그 사실을 그에게 알리는 것을 두려워하며 이렇게 수군거렸다. 아이가 살았을 때에도 왕이 우리 말을 듣지 않고 그처럼 상심해 있었는데 아이가 죽었다는 말을 우리가 어떻게 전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다윗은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서 아이가 죽은 것을 눈치채고 아이가 죽었느냐 하고 물었다. 그러자 그들은 예, 죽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제서야 다윗은 일어나 목욕을 하고 머리를 빗은 다음 옷을 갈아입었다. 그러고서 그는 성막에 들어가 여호와께 경배하고 궁으로 돌아와서 음식을 가져오게 하여 그것을 먹었다. 그러자 그의 신하들이 물었다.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가 살아있을 때는 울고 금식하시더니 아이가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어찌 된 일이십니까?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 혹시 아이를 살려주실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소. 그러나 이제는 아이가 죽었는데 내가 무엇 때문에 금식하겠소? 내가 그를 다시 살릴 수 있겠소? 언젠가 나는 그에게로 가겠지만 그는 나에게 영영 돌아오지 않을 것이요. 그러고서 다윗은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솔로몬이라고 지었다. 여호와께서는 그를 사랑하셔서 예언자 나단을 보내 그 아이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부르게 하셨다.
한편 요압과 그의 군대는 암몬의 수도인 랍바성을 완전 포위하고 다윗에게 이런 전가를 보냈다. 내가 물의 성으로 알려진 랍바를 쳐서 저수지 일대를 점령하였습니다. 이제 왕은 남은 병력을 이끌고 오셔서 성을 치고 점령하십시오. 나는 이 성을 점령한 공로를 내 것으로 만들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병력을 이끌고 랍바로 가서 그 성을 공격하여 점령하고 수많은 전리품을 예루살렘으로 가져왔으며 그 중에서 보석을 박아 만든 약 34kg이나 되는 암몬 왕의 금관은 자기가 가져다가 머리에 썼다. 그리고 그는 그 성 주민들을 노예로 삼아 톱질과 괭이질과 도끼질을 시키고 강제로 벽돌 공장에서 일하게 하였으며 암몬 사람들의 다른 모든 성에도 이렇게 하였다. 그런 다음에 다윗과 그의 군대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아멘. 네, 오늘 사무엘하 12장은 나단 선지자가 등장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아무래도 11장에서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단을 보내신 거죠. 오늘 주일 예배에서도 실로암 보내심을 받다. 또 그 눈먼 자를 예수님이 실로암으로 보내지 않습니까? 나단이 여호와의 보내심을 받고 나단의 사명입니다. 왕에게 말하다가 죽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대부분 선지자들이 그랬죠. 보내심을 받고 다윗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윗 말고도 나단이 또 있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사람이 더 있고 또 전해줄 사람이 더 있던 것이 다윗에게는 또 다행이고요. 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항상 듣는 귀, 말씀을 전해주는 이런 상황과 사건과 또 사람과 모든 메시지를 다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쨌든 하나님 앞에서 죄가 드러나는 것이 은혜이고요. 또 이렇게 책망을 받는 것도 은혜인 줄 믿습니다. 죄에서 돌이킬 수 있으니까, 또 자백하고 회개할 수 있어서 조금은 아프지만 그래도 길게 보면 감사한 사건임에 틀림없습니다. 나단은 처음에 다윗에게 이야기로 다가갑니다. 어떤 성에 두 사람이 있었는데 또 부자와 또 암양 한 마리밖에 없는 가난한 사람을 비유해서 설명하죠. 그런데 그 부자는 참 너무나 잔인하고 그리고 가난한 자의 암양, 딸과 같은 그 암양을 빼앗아다가 그것을 잡았습니다. 라고 이제 말도 안 되게 그 부자의 행동을, 악행을 왕 앞에서 고발하지만 그게 바로 다윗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런 짓을 한 사람은 마땅히 죽어야 한다. 다윗의 죄악이 마땅히 죽을 죄였습니다. 그러나 죄의 눈이 팔려서 이 밧세바를 범하고 또 우리아를 살인교사를 하면서 이것이 죄인 줄 몰랐나 봐요. 그러나 마땅히 죽어야 할 죄가 다윗이 스스로 고백하게 만드시죠, 하나님은. 그러면서 나단이 말하기를 왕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의 은혜를 또 한번 설명하십니다. 이스라엘에서 너를 택하고 왕으로 삼고 사울의 손에서, 광야에서, 궁전에서 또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 맡기고 다스리게 할 것만 그걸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다시 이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면서 밧세바를 범했던 것이죠. 그것은 지금 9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의 법을 무시하는 것과 동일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욕심대로, 우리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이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러니까 자아실현이 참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것과 조금 동일하지 않을까요? 오히려 우리 주님은 자신이 없었죠. 항상. 자기가 없어요. 나는 내가 스스로 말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스스로 일하지 않는다. 아버지가 보여주시는 대로, 들려주시는 대로 일한다고 하신 것처럼 반대로 다윗은 지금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갖고 싶은 대로, 자기 마음대로 실행하고 행했더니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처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끔찍한 일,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았다.
사실 작은 죄도 큰 죄도 하나님 앞에 다 똑같은 죄이겠지만, 여러분 그냥 요 제목만 보면 살인교사, 이 제목만 보면 사실 그 사울 왕보다는 더 끔찍한 거잖아요. 사울 왕이 뭘 잘못했습니까? 그 아말렉이었나요? 전투를 나가서 좋은 것들을 취하여서 뭐 자기 욕심도 있었겠지만 하나님께 드리려는 변명을 이 사무엘에게 쓸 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사울은 또 사람을 죽이진 않았거든요. 다른 백성을, 자기 부하를. 그런데 다윗에게는 이런 끔찍한 일. 어쩌면 사울의 죄악보다 우리가 무게를 판단할 수 없겠지만 잰다면 더 끔찍하고 무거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집니다. 물론 사울에게도 기회가 주어진 거죠. 그러나 사울은 회개하지 않아요. 끝까지. 회개조차도 뭐라고 했습니까? 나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달라고 이런 식으로 이상한 회개를 했던 반면에 다윗은 바로 엎드려서 회개를 하고 말죠. 다윗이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하고 나단에게 자기 잘못을 고백하였다. 사울에게도 다윗에게도 사무엘과 나단이 갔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이 우리 마음에 부딪혔을 때 주여, 베드로처럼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엎드리는 사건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칼이 너의 집안에서 영영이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이 죄를 용서하셨지만 이 죄에 대한 대가, 이 죄에 대한 책임, 다윗이 엎질러진 이 물은 다윗이 닦아야만 했습니다. 백주대낮에, 백주대낮에 너의 처들이 욕보일 것이다. 압살롬이 또 이것을 실행하죠. 다윗의 아들이. 참 죄의 결과까지 우리가 알고 믿는다면 죄를 저지르기가 참으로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윗은 이런 죄의 결과, 죄의 책임을 모른 채 밤에 몰래 몰래 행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다 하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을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왕은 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들이 죽게 될 것입니다. 왕이 원수들에게 여호와를 경멸하고 모독할 기회를 주었으므로 왕의 아들이 죽게 될 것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안타까운 사건이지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고요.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다윗은 자기가 죽는 것처럼 느껴졌을 테고 또 다시는 이런 간음죄를 저지를 생각조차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아이에게 심한 병에 걸리게 하셨다. 아픈 부분이죠. 이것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9장에서는 이 사람의 죄가 누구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아이의 죄입니까? 당사자의 죄입니까? 그 누구의 죄도 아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 라고 하셨는데, 여기서도 우리가 누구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그 깊은 뜻을 헤아릴 수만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죄의 대가죠. 죄의 대가. 다윗이 저지른 죄의 대가. 아마 아들의 죽음 때문에 다윗은 자기가 죽는 것처럼 굉장히 아팠을 것이고, 또 다윗의 죽음이나 마찬가지죠. 죄의 삯은 사망인 것처럼 다윗이 죽는 사건이었습니다. 대신에 아들이 죽은 것처럼 죄로 인해서 누군가는 죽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살려달라고 밤새 기도하지만, 금식했지만 하나님은 아이의 목숨을 데려가시죠. 7일 만에 아이가 죽습니다.
그러면서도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이 보여지죠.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음식을 먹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아이의 죽음, 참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좀 더 묵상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죄는 누군가 죽는 거예요. 죄는 그냥 회개라는 지우개로 지워지는 항목이 아니고 누군가는 반드시 죽어야만 끝나는 대가가 치러집니다. 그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이시죠. 우리 대신에 죽으셨고요. 다윗은 아이가 대신 죽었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다윗이 아마 시간이 지났겠죠. 밧세바와 동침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여디디야 솔로몬이 태어납니다. 요 아이가 바로 그 앞에서 언약을 맺었던 다윗 언약 속에 나온 한 아들, 너의 왕위가 영원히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했던 그 아들인 거죠. 그러나 솔로몬조차도 부분적인 성취이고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가리켜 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솔로몬은 이렇게 태어납니다. 솔로몬도 마찬가지예요. 아까 죽었던 아이처럼 솔로몬도 뭐 자기가 한 게 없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을 찾거나 뭐 찬양하거나 자기가 한 일이 없죠. 그냥 태어남으로, 아니죠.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이 아이는 또 사랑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토기장의 마음을 다 헤아리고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요압이 또 이런 랍바성을 포위하고 점령하는 사건이 등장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이어질까요? 밧세바의 이야기와 분명히 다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붙였을 텐데 군대에 출정하지 않았던 다윗이 다시 이제 출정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건 아닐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좀 더 묵상을 해봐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바로 당신입니다 라고 말씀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가 본다고 말하지 않고 우리가 볼 수 없음을 인정하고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태어나고 어둠 속에 살아가고 있는 무지하고 무능력한 자임을 깨닫고 구원의 손길에 우리도 붙잡히게 하여 주옵소서. 칭찬이든 책망이든 주님의 오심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빛으로 오신 주님, 그 완전한 빛 가운데로 우리도 참여시켜 주시고 우리도 믿음으로 반응하여 그 빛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날마다 비춰주십시오. 날마다 걸어가겠습니다. 날마다 성령의 도움으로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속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의를 위하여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송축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